하기 전에 막 뭐 보험도 들던데? 근데 영상을 좀 봤거든? 그러니까 뭐 보험도 들고 막, 어? 막 그렇다고 하던데? 보면 <laughs> 모든 걸 다 빼고, 오케이. 조금씩 한번 해보면서 좀 익혀봅시다. 깜짝이야. 근처인데? 이게 만약에 맞으면 여기 근처에 저격 창고가 있대. 십칠 번 창고. 아, 이 자식. 다시 한번 해봅시다. 야, 안 보이는데? 아, 어디 있었어? Scav spawn에 여기 안에가 유조 탱크. 음, 누가 먹었겠지? 음. 이거 살아야지 이걸 다 들고 가는 거잖아, 그치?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이 앞쪽에 뒤에 숨어있냐, 왜? 아, 죽였네. 오케이. 잠깐만. 여기도 있어! 어떡하지? <laughs> 아, 몇 명이야 도대체 저기. <laughs> 총알이 없어. 그냥 탈출할까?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아! 아! 아!
아, 여기가 기숙사동이에요? 잠시만요. 지도. 아, 여기가 기숙사구나. 어, 잠깐만, 사람 발소리 들렸는데. 아니야. 어! 어! 여기서 일로 가서 여기서 나가는 게 어디로 나가는 게 추천이야? 잠깐만. 아! <laughs> 뭐 했마? 뭐 하냐고? 어? 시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아! 뭐야, 어디야? 깜짝이야. 어디야? 야, 뭐야? 시체 왜 이렇게 많아? 어. 아, 깜짝이야. <laughs> 아, 또, 아, 놀래라.